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언제나 실매물만 안내해드리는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II CRDi 슈퍼캡 초장축 차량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한 대를 소개해 드립니다. 물론 오토미션이고요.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아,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이니까 잘 보시고요. 어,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는 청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앞 측면이고요. 정면이고 후면이고, 자, 후측면 앞 시트입니다. 깨끗하지요. 운전석 시트고요. 어, 핸들, 또 메다방입니다. 자, 앞쪽에 대시보드 쪽, 아, 백미러 열선, 또 시트 열선, 핸들 열선, 뭐 에어컨 스위치 이런 것들 보이죠? 오토매틱 selector 레버이고요. 뒤쪽 바퀴고 앞바퀴입니다. 자, 적재함도 깨끗하지요. 자, 블랙박스 보이고요. 자, 유에스비 단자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와 내관을 살펴보았고요. 또 성능점검 내용 보도록 할게요. 이 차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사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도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이십일만 삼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사고 유무 보시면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차량 골격이나 또, 어, 차체에도 전혀 데미지 없이 깔끔하고요. 외판들도 전혀 데미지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어, 엔진 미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엔진 쪽에 누유나 누수, 미, 미세 누유 이런 것들 전혀 없이 깨끗합니다. 엔진 쪽. 또 변속기 쪽, 자동 미션 쪽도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또 주요 부품들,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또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은 아주 내용면으로 우수하고요. 또 사고도 없는 그런 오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아, 차량 성능 대비 가성비 있는 차량이니까요. 아, 차량 한번 잘 보시고 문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아, 많은 노하우와 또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방문하시면 언제나 신속 정확하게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차, 가성비 차, 또, 어, 고장 없는 차, 이런 차 구매하시길 원하시면요. 믿고 구매하시길 원하시면 제게 연락을 주시면 아, 성심성의껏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문해 주시면 실차를 제가 직접 안내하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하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